헤이, 아우. 오, 아우. 아, 존나 춥네, 진짜. 아. 후. 역시 운동하고 씻고 이제 게임하는 게 존나 재밌어. 나 이 일상에 내가 못 빠져나와 이제. 아, 근데 씻고 오면 남자들 보통 거울 보면서 이제 자기 회상하자, 자기 환상에 빠지다가 이제 사십 분 동안 시간 낭비하고 왔다고. 자, 그럼 오늘 뭐 해볼 거냐? 그냥 발로란트 해야죠. 아, 나 근데 헤드셋 쓰면 존나 못생겼다. 헤드셋 끼면 봐봐. 아니, 헤드셋 낀 거랑 헤드셋 벗은 거랑 얼굴이 너무 달라, 얘들아. 이게 여러분들 댓글을 보면은, 아, 근데 저, 저는 고맙다는 뜻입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아니, 댓글을 보면은 어, 오, 존잘 귀엽다, 귀엽노. 와, 잘생겼는데? 귀엽노. 미친 존나 잘생겼는데? 겁나 귀여우시다. 사십 개 다 필터돼 있어가지고 아직 보진 않았는데 다 좀 잘생겼다고 하시더라고요. 갑자기 하루만에 남캠이 됐으니까 나 좀 존나 어질어질한데. 니가 하버 죽였지 개새끼. 아, 오랜만에 도구하네 진짜. 도구는 존나 오랜만이지. 내가 맨날 요즘 레이나만 하고.
시작하자.
나는 거의
이대로 가만히 있을 순 없잖아.
말 끊지마 이 스카이 새끼야. 앞으로 안 하기 전에 이 새끼야 진짜 형이 말하는데 이
날 날린다.
재장전 중. 여기 총이다.
어디라고? 아, 위에 있어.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야, 위에 있어. 야.
클럽.
아니, 근데 애초에 핑을 누가 여기다 찍어. 핑 여기다 찍어가지고 헷갈렸잖아 이거.
매 출동. 하나 끝냈어.
아, 지랄 왜 안 죽어 저 새끼야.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야, why? Why? 야, 지... 야, 저거 안 죽는 거 진짜 에바잖아 저거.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아, 벌써 들어왔어. 야, 왜, 왜, 왜 들어와 여기가.
적군이 한
야, 저 왜 들어와 저 새끼. 야, 도박 가자. 아, 모르겠고. 야, 이거 도박으로 가야 돼. 도와줘. 여기 오는 거 좀 봐줘.
여기야.
여기 못 오게 좀 해줘.
이쪽이야.
여기, 여기 못 오게 좀 해줘.
여기야.
조심해라. 괴물 간다.
묻어버렸군.
야, 도와줘, 도와줘, 도와줘. 나 물렸다, 물렸다. 그렇지. 아이, 아니, 뭐, 아니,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재장전 중. 여기야.
어?
장치 준비 완료.
그렇지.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나는 근데 원래 타격 유저야, 얘들아. 나 타격한 거 보면 알지? 나는 원래 이런 거 해본 유저가 아니라 가지고.
미안하지만
끝장내.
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
궁극기 준비됐어. 모두 색칠한 하나 발견.
재미있었어?
이제 내 차례. 하나 더 있어.
아, 야, 씨발, 저 새끼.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 자, 뭐야. 레이나야. 야, 너 존나 금남비야. 아니, 방금 레이나 못 잡은 게 너무 아쉽다니까? 여기 있으면 무조건 하나 잡더라, 근데 진짜로. 근데 봐봐, 여기 어떤 자리인지 알려줄게, 얘들아.
괴물 간다.
끝이다.
여기 이 자리라고, 얘들아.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하나 처치. 네, 출동. 실명 성공.
아, 까비. 아, 존나 까비. 아니, 여기가 딱 맞, 잘 맞거든. 중앙 천천히 해봐. 나이스, 체임버. 에임 싸움 절대 안 줘.
여기서 세우라고.
힐 딱 주면서 도구의 역할 아무지 아무지게 하고 있죠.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네, 출동. 시야 차단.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처치했어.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준비 완료.
이봐, 나야. 개새끼야. 아우, 야. 체임버가 싸워줄 때 아래로 내려가서 잡아주는 게 나야, 이게. 아무도 하지 못한 판단은 내가 했습니다.
어디 가. 조금 더 꾸준하게.
여기. 나와봐, 나와봐. 못 나오지? 세이지 나와봐, 새끼야.
재장전.
나, 나, 야, 존나 잘해. 나와봐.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그만.
한 번 더, 한 번 더. 나, 나, 와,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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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뻔했는데. 시작. 사냥 시간이야. 저기야.
아씨, 막혔어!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막혔어! <laughs> 개새끼 죽었어!
보내버렸지. 간다.
어떡하냐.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눈을 가려주지.
제발, 제발, 제발. 아, 제발, 진짜 제발. 형 믿을게, 믿을게, 진짜 제발.
그래, 그럴만.
아, 넌 레이나 존나 잘해. 존나 잘해, 이 새끼. 아.
찾았고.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한놈 처치.
아버지 어디야, 임마. 잠깐만.
날, 날, 실명 성공.
잘가, 이 새끼야!
이게 끝이었.